이 영상은 주식회사 케이티가 소유하고 있는 노후 피씨 통신주에 대한 강선 물탈 보강공법 영상입니다. 이 공법은 근로자가 현장 작업 시 겪을 수 있는 잠재적 위험 요소를 사전에 제거하여 근로자의 안전을 적극적으로 확보하는 신개념 보강 공법입니다. 현 보강 공법은 미보강 피씨 통신주 대비 약 세 배의 강도를 보이며 피씨 보강 통신주 대비 약 삼분의 일의 비용으로 보강할 수 있습니다. 현재 공법은 경사면에서 작업이 가능하며 협소한 골목과 같은 장소에서도 작업이 가능합니다. 최대 오십 미터의 거리까지 작업이 가능하다는 점이 있으며 바닥이 아스팔트나 시멘트 같은 곳에서도 작업이 가능합니다. 특히 태풍 피해가 잦은 해안가나 산간 지역은 피씨, 알씨, 아이피 통신주에 관계없이 해당 공법 적용하여 보강 가능합니다. 통신주 보강 후에는 만약의 사고 시 통신주가 부러지지 않고 휘어져 버티기 때문에 작업자를 안전하게 구조할 수 있게 됩니다. 모든 작업 과정에 필요한 장치들은 이렇게 전용 작업 차량에 세팅됩니다. 통신주 내부를 강화시키는 그라우트를 믹싱하거나 공정에 전기를 공급하는 저소음 발전기, 그라우트와 프라이머 제조에 필요한 급수시설 및 펌프를 하나의 조작기로 운용할 수 있습니다. 통신주 작업자는 작업 차량에서 서포트하는 또 다른 작업자와 함께 이와 같은 형태로 시공을 진행합니다. 먼저 작업자는 시공을 결정하기 전에 스캐너로 해당 통신주가 피씨 통신주인 것을 확인합니다.
작업 시작 전에는 작업자와 보행자의 안전을 확보하기 위해 안전 표시판과 삼각대 등 도로 안전용품을 충분히 설치해야 합니다. 통신주 작업자의 안전을 위해서 통신주에도 반드시 안전 받침대를 설치합니다. 작업자가 통신주 안전 받침대에 올라간 뒤에는 반드시 주상 안전대를 통신주에 결합합니다. 스텝너트 구멍은 두 군데에 뚫는데 지상 일 지점은 약 일 점 구오 미터, 이 지점은 이 점 사 미터 정도에 위치해 있습니다. 타공된 구멍을 통해 통신주 내부에 프라이머를 도포합니다. 프라이머는 통신주 내부의 균열 부위가 두드러지게 나타나도록 하기 때문에 상태 파악에 용이하고 최종 보강재인 그라우트가 통신주에 안정적으로 접착되도록 합니다. 이어서 통신주 내부를 강화시켜줄 강선을 삽입합니다. 육 밀리미터 강연선은 내부의 와이어가 한 곳에 몰리지 않도록 기준을 잡아주는 지지대 역할을 하고 팔 밀리미터 와이어는 휨 강도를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 작업자는 휴대용 내시경을 활용하여 통신주 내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와이어가 통신주 바닥에서부터 지상까지 연장되어 통신주가 부러지지 않도록 버티는 역할을 합니다. 통신주 내부로 그라우트를 주입하기 전에 사전 작업으로 호스에 윤활제를 도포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하면 점도가 있고 굳는 성질을 가진 그라우트가 호스 중간에서 막히지 않고 끊김없이 매끄럽게 흐르는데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는 그라우트와 물의 비율을 맞춰 믹싱기에 붓습니다. 이때 그라우트가 뭉치지 않도록 한 포씩 차례대로 배합하는 게 좋습니다. 믹싱기가 작동할 때는 작업자가 믹싱기 안에 손을 넣어 다치는 일이 없도록 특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그라우트의 강도 확보를 위해서는 정확한 점도가 중요한데요. 이를 판단하기 위해서 흐름콘을 이용하여 물비 테스트를 진행하고 삼 분 정도 두었을 때 그라우트가 퍼지는 정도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통신주에 그라우트를 주입할 때는 고정형 주입기를 설치해 작업합니다. 이는 주입 시 사고를 미연에 방지해 작업자의 안전을 확보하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라우트가 스텝 너트 일 지점까지 차오르면 먼저 일 지점에 스텝 볼트를 결합하고 이어서 이 지점까지 차오르면 두 번째 스텝 볼트를 결합해 구멍을 막습니다. 이제 주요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다음부터는 해체와 철수 작업으로 통신주에 연결했던 장치들과 작업 차량 등을 정리합니다. 특히 그라우트를 주입했던 호스 내부 청소 및 정리가 꼼꼼하게 이루어져야 다음 작업에 편리합니다. 도로 안전용품을 회수할 때는 반드시 보조 작업자가 통행관리에 신경 써 작업자의 안전을 확보할 수 있도록 합니다. 작업 중 주의사항입니다. 작업 전에 안전용품을 올바르게 착용합니다. 통신주 안전받침대 위에서 작업할 때에는 낙상에 주의합니다. 그라우트 믹싱 작업 중에는 손가락 끼임에 주의합니다.
통신주 강선 와이어를 삽입할 때 손가락이 끼이지 않게 합니다. 통신주 타공 작업 중 손목 꺾임에 주의합니다. 안전용품 회수 중에는 차량 통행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중대재해법 실행에 따른 주요 관련 규정 및 안전 유의사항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첫째, 재해 예방이 필요한 안전보건관리체계 구축 및 이행. 안전보건에 관한 경영 방침과 목표를 정해서 이행한다. 둘째, 재해 발생 시 재발방지 대책의 수립 및 이행. 재해 발생 시 일 차 구두 보고, 이 차 서면 보고 후 재발방지 대책을 수립한다. 셋째, 법령에 따라 개선 시정 등을 명한 사항의 이행. 현행법에 맞게 유해 위험 요인을 확인하고 개선한다. 넷째, 안전보건관계법령상 의무이행에 필요한 관리상 조치. 인력, 시설, 장비 구비와 그에 따른 예산을 편성하고 집행한다. 해당 내용을 아우르며 매뉴얼을 마련하여 최소한 반기 일 회 이상은 점검과 교육을 진행한다.